아까 이렇게 생긴 그림을 만들었고요. 자, 이 그림을 li에다가 한꺼번에 넣으면 background image에서 넣으시면 자, 어떻게 되겠어요? 전부 다 똑같은 그림을 전부 다 보이겠죠? 넣고 확인해 보시면은 전부 다 같은 그림을 여기 보인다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start start start. 자, 보이시죠? 자, 그런데 이제 일단은 먼저 요거를 제가 쓰려는 거 이게 버튼으로 쓰려는 거잖아요. 그럼 마우스 올라갔을 때 버튼처럼 바뀌어야죠. 자, 그 속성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건 이제 li에서 커서의 모양을 어떻게 바꿀 건지 해서 커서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터라고 하는 걸로 넣으시면요, 포인터가 손가락 모양으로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자, 근데 여기 이제 글씨가 써져 있는 이유는요, 시각장애인들 마우스 올렸을 때 버튼 1 해서 읽어줘야겠죠. 그래서 우리 태그에 있는 글씨는 지우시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근데 이 글씨 보여지면은 안 되잖아요, 또. 그래서 전에 text indent라고 하는 거 배우셨죠? 글씨 들여쓰기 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text indent 해가지고 여기다가 최대값 9999를 마이너스로 넣으시면은, 자, 오른쪽으로 그림이 쭉 이동을 해가지고 이거 한번 조금만 넣어볼게요. 한 20 정도만, 마이너스 20 정도 주시면은, 자, 버튼이 요렇게 사라지기 시작을 할 거예요. 보이시죠? 자, 그래서 이 값을요, 더 증가를 시키면 증가시킬수록 이 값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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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요? 화면 바깥으로 사라지게 될 거예요. 지금 화면 바깥으로 계속 지금 사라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text indent 값을 쭉 키우시면 더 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을 어느 정도 넣으실 거냐면요. 자, 99,999를 넣으실 거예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저 그림이, 저 글씨가 보여지지 않도록.
자, 그럼 일단 버튼의 어떤 기능이라고 하는 거는 자, background image, 포인터, 그리고 text indent를 통해서 만들어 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다 같은 그림이 보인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거는 자, 만들어준 대로 처음에는 뭐 다른 형태의 그림들 각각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 B1, B2, B3 써놓은 곳에다가 배경 그림의 위치를 바꿔줄 거예요. 위에 있는 거가 X축이라 했죠. 아래 있는 거가 Y축이고 그래서 얘네들은요, 두 번째 거는 background position이 얘는 마이너스 100픽셀 그리고 0 넣으시면, 센터 넣으시면은 안 되겠죠. 자, 위에서는 0으로 갈 거고 두 번째 것만 확인해 보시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자, 각각 여러분들이 아까 같은 그림을 각각 여기다 버튼을 그리신다 그러시면은 전부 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해서 세 개씩 들어가죠. 그럼 18개의 JPG라든가 PNG 파일이 필요하실 겁니다. 근데 한 장에다가 이렇게 몰아서 넣어서 하는 걸 보고 이거를 image replacement라고 불러요. 자, 그럼 첫 번째 거는 0,0일 테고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100, 세 번째 거는요 마이너스 200, 마이너스 300, 마이너스 400, 마이너스 500으로 위치가 좌표점이 바뀌면은 각각의 그림이 보여지겠다 하는 겁니다. 은수를 그림 안 보이네? 어? 아, 일단 한번 넣어봐요. 자, 그럼 이제 마우스로 올렸을 때, 클릭했을 때 상태를 우리가 보셔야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중에 좀 더 다른 선택자를 볼 건데, 나중에 볼 선택자 미리 한번 써볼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쓰는 거 보고 우리가 상태 선택자라고 부를 거야. 상태 선택자.
그래서 상태, 필터, 선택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자, 똑같이 선택자 그대로 써서 넣으시면 얘네들은 똑같은 클래스 B1을 선택을 한 거죠. 그쵸? 근데 여기에 자, 콜론 놓고 hover라든가 혹은 active라고 하는 걸 넣으시면은 얘네 두 개는 특별한 어떤 상태를 가리키는 거예요. 어떤 상태를. 자, 그래서 위에 있는 건요. 자, B1에 hover, 마우스가 올려져 있는 상태. 그리고 두 번째 건요. active는 마우스가 활성화, 그러니까 즉 마우스로 클릭이 되어 있는 상태를 가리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자, hover는 마우스가 올려져 있는 상태. 그리고 active는요. 자, 마우스 버튼으로 누르고 있는 상태. 자, CSS는 상태를 표시할 수 있는 게 저 두 개뿐이에요. 그런데 jQuery에서는 상당히 다양합니다. 마우스로 드래그하고 있을 때, 드래그가 시작될 때, 드래그가 끝날 때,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누르는 순간, 눌렀다 떼는 순간, 누르고 계속 지속되고 있는 순간, 각각의 어떤 상태를 jQuery에서는 선택할 수가 있는데 CSS는 이 두 가지가 전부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hover 되었을 때, 자, 포지션, 자, B1은요. 자, 그 다음 그림을 보려면은 X축으로 움직여야겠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40픽셀이면은 위로 그만큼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마우스로 클릭이 되면은 한 칸이 더 올라가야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80으로 이동하시면, 자, 그런 것도 우리가 여기서도 표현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지금 한 장의 그림으로 작동이 되는 거죠. 아실 거는 얘네가 한 장의 그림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거를 image replacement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들도 전부 다 저렇게 처리를 하시면 되는데, B2에서는 앞에가 마이너스 100픽셀에 40으로 이동을 해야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거는 마이너스 200에 네 번째 거는 마이너스 300에 다섯 번째 거는 마이너스 400에 여섯 번째 거는요, 마이너스 500에 각각 움직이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럼 다 이렇게 마우스 버튼이 작동이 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것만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거 응용해 가지고 여러분이 쭉 작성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거가 좀 더 쉽겠네요. 볼 때.
네.
통째로 가져가는 상관없네.
네.